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시간을 쪼개 글로 남겼던 내용입니다만, 대한민국 사 일오 총선 유권자로서 종교와 신념 그리고 정치적 성향을 떠나 대한민국의 모든 유권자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 이렇게 한 번 더 영상을 통해 내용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까지 각 주소지에 해당 지역구 출마자들의 홍보 전단물이 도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 일오 총선에서 내가 투표할 후보를 선택할 시 번거롭겠지만 여러분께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글 검색창에 지역구 국회의원 출마자 이름과 중국을 꼭 검색해 보는 것입니다. 김아무개 중국, 박아무개 중국, 일전 중국 영상에서 예로 들었던 추아무개 중국, 이렇게 꼭 검색을 해보십시오. 미세먼지, 사드보복, 그리고 지금 코로나십구 국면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이 곤경을 겪었던 여러 상황들 가운데에서 국민들에게 책임을 전가함으로써 중국 입장을 충실히 대변하거나 더 나아가서 중국에 실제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데 앞장섰던 인물들이 검색될 것입니다. 그들을 이번 총선 여러분들의 선택지에서 반드시 제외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총선 후 여러분의 생명권, 인간으로서의 존엄권을 지킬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든 것을 걸고 친중의 흐름에 저항할 때가 되었습니다. 약국에서 늘 구할 수 있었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그리고 알코올, 알코올솜 등등 생활 방역의 필수 물자들이 품절 사태 가운데 한 번이라도 마음고생을 겪었던 분들이 대다수이실 것입니다. 특히 아이 있으신 분들, 고령 환자, 아버님, 어머님 계신 분들 얼마나 스트레스가 크셨습니까? 중국으로의 대량 유출로 인해 촉발되었던 지난 마스크 대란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번에 우리가 이 역겨운 친중 정책에 제대로 된 의사표현을 분명히 하지 못한다면 다음 우리가 겪을 대란은 필경 식량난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대한민국과 우리 주변의 나라를 위해 조금이나마 하나님께 기도해온 사람입니다. 중국에는 코로나십구로 이야기되고 있는 이번 한 번의 고비만이 아니라 이보다 더 심각한 고비 하나가 더 예비되어 있음을 봅니다. 중국에는 큰 물난리, 그들의 논과 밭이 망가져버리는 일, 텅텅 빈 큰 선박 앞에서 인민복을 입은 공산당원들이 우리가 곡식을 살 달러가 없다고 한탄하는 일, 이같이 중국은 대기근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심판의 상황들을 결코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들이 국가적 차원에서 교회를 탄압하고 부수었으며 시진핑이라는 역겨운 우상을 세우는 일을 저질렀기 때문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여전히 한국과 중국은 운명 공동체라고 부르짖으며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목소리를 여기서 멈춰 세우지 못한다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존엄보다는 중국이 우선시되는 현 상황이 계속될 것입니다. 지금 시기 이것은 우리에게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과거 정치 성향이 어떠했던, 지금 나의 신념이 어떠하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아가는 여러분의 생명과 존엄권, 굶주리지 않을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번만큼은 친, 친중 정책을 진행하는 쪽에 국민에게 무분별한 친중에 대해 전혀 사과하지 않는 이들에게 절대로 투표하지 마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기억하십시오. 마스크 다음은 우리의 식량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실 응답, 광야교회의 일 차 기도 응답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에서 주사파 공산주의 추종자들이 퇴출이 될 것입니다. 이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범국민적 분노 가운데 정치적 파멸에 이를 것입니다. 그들을 반대하였던 국민들의 누적된 분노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믿고 지지했던 국민들의 배신감 어린 분노가 한층 더 맹렬할 것입니다. 지금 우한 폐렴, 코로나십구 사태가 중국이 세계의 분노 앞에 단죄받고 격리되는 일의 예표가 되듯 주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되어질 일들에는 반드시, 반드시 예표가 있습니다. 주사파에게 모여질 국민적 분노의 일의 예표가 바로 작년 조국 사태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고 목을 곧게 하였고 지금도 조국 대통령 프로젝트를 위해 열린민주당이라는 정당을 만든 것입니다. 결국 그 당시에 갑절에 갑절에 해당되는 국민적 분노가 지금 공산주의 추종으로 인해 국민들을 환란에 집어넣었던 그들에게 집중되고 그들은 대한민국에서 축출되다시피 폐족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이 다가올 두 번째 고비 이후부터 실체화되기 시작해서 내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이면 그 윤곽이 보여지게 될 일들입니다. 주사파라는 이유만으로 대한민국 사회에서 격리되고 퇴출되는 일들이 온 국민의 공감과 분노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일들 전에 그들의 위선의 일부에 대한 폭로가 터지게 됩니다. 회개가 아닌 부인하고 눌러버리는 식으로 그들은 대응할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은 민주화 투사, 사회정의 대변자라는 가면을 쓰고 있었지만 그들의 가면이 국가 파탄자, 민생 파탄자, 사회 파멸 주도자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자, 자신의 가면이 바뀌어진 줄도 모른 채 여전히 의인인 양 하다가 국민들의 거센 분노 앞에 소멸될 것입니다.
지금 친중을 반복하며 감염병 국면에 속으로 흥겨워하고 있는 자들이 스스로 철저히 회개 자복하지 않으면 반드시 그들에게 돌아가게 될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전광훈 목사님과 광야교회의 고난과 아픔이 있고 지금 우리 눈에 보듯 철저히 진행되고 있음이 참 마음 아프지만 주님으로부터의 위로도 있는 것을 또한 도우심의 손길이 있는 것을 알기에 중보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하루 한 달 그리고 일 년이 매우 긴 시간이지만 주님 앞에서는 아주 짧은 시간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일엔 정한 때가 있습니다. 영원히 계속되는 고난은 적어도 이 땅에서는 없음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대한민국을 이 마지막 때에 들어쓰고 싶어 하시는 주님이 열심히 일으킬 일들입니다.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오늘 주님이 눈물 한 방울 닦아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기도로 보냅시다. 감사합니다.